스물여섯 살에 트리마제를 샀는데 스물다섯 살에 땅을 산 거잖아. 이렇게 축구 아카데미를 한다는 거는 거기에 사명감이 많은 거야. 그렇지 않았으면 백 퍼센트 건물부터 샀어. 반갑습니다. 황 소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에 되게 유명한 사람,
소장님이요?
어, 나보다 훨씬 더 월드 클래스, 나는 이제 동네 클래스고 <laughs> 축구를 잘한다고 주위에 이제 물어보니까 상당히 뭐 유명세도 있고 잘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관심을 갖게 돼서 이제, 어, 사, 손흥민의 부동산은 어떤가 보니까, 음, 근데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 이 사람이? 아, 스물여덟.
스물여덟.
와. 어, 대단하, 대단한, 아, 축구 선수는 이때가 제일 그 전성기인가요?
피크, 피크.
아, 완전 피크구나. 그래서 보니까 지금 손흥민 이분은 부동산을 두 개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집인 거고 하나는 이제 축구 아카데미를 갖고 있는데, 집부터 먼저 보면요, 크기가 사십이 평. 실평수니까 이제 분양평수는 훨씬 더 크겠지?
실평수로 다시
재작년에 샀네요. 이천십칠 년 오월. 세금까지 해서 십억 안쪽, 뭐 복비 뭐 이런 거 다 해서 십억 안쪽 정도의 본인 자금이 들어갔고, 십구억, 뭐 한 십육억 정도 대출을 했네요. 그 정도 들어가서 지금 여기 살고 있대?
영국에 살아요.
아, 이 집은 지금 임대한 것 같진 않은데 한국에 들어오면 살려고 여기를 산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샀을 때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니까, 근데 이 나이 때 이 정도 뭔가 결정을 한다는 거는 뭐 이전에 뭐 전지현 부동산 했듯이 부모님의 분명히 뭔가가 있다고. 근데 이게 내 생각이야.
네네.
근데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지.
손흥민은 아버지하고 거의 붙어 살, 살고 있고요.
또 음, 아버지의 뭔가 뭐 의사결정이나 이런 거에 따랐을 가능성이 큰데, 버, 아, 어느 정도 벌어? 내가 잘 몰라.
한 일 년에 한 이백, 이백억 정도 버나 보네요. 연봉이 한 구억.
그러면 이 십억 정도는 너 알아서 써라 했을, 했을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내가 사고 싶어서 그냥 산 것 같아. 자기가 친한 사람이 여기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사지 않았나 싶어.
아.
그리고 이름도 있고.
근데 연예인 쪽에 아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난 여기를 산 것 같아. 친한 애들 사니까 어 그럼 나도 거기 하나 아빠 뭐 한 십억 정도 내가 그냥 알아서 쓸게. 어 그래 써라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여기를 가지 않았나 싶어. 그리고 그리고 이 집이 그렇게 크진 않잖아. 왜냐면 여기에 훨씬 더 큰 것도 있단 말이지. 근데 그 정도면은 여기서 제일 큰 걸 살만도 하단 말이지.
네.
그래도 뭐 충분한 재력이니까. 근데 아니, 내가 한국에 뭐 얼마나 있는다고 뭐 잠깐 와서 있을 때 뭐 잠깐 뭐 예를 들어서 뭐 뭐라고 별장처럼 잠깐 쓰지 뭐 이런 개념으로 이 정도 사이즈를 사지 않았나 싶어.
음.
스물여섯 살에 트리마제를 샀는데 스물다섯 살에 땅을 산 거잖아.
네.
땅 팔억에다가 공사비가 지금 뭐 백, 백억이 훨씬, 훨씬 더 들어가니까. 근데 이거를 이렇게 축구 아카데미를 한다는 거는 우리나라 축구 그 뭐야 분야에 상당히 기여를 하려고 하는 거고 우리나라 축구 그거를 많이 높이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
왜냐면 사실 이런 정도를 만든다는 거는 단지 여기서 교육만 해서 교육비 받겠다고 이만한 돈을 들이지는 않을 거거든.
네.
이 정도 투자를 했다면은 나는 그럴, 그런 정도, 애들 교육비 받아가지고 뭐 얼마나 그게 되겠어.
그 목적은 아니다.
그, 그 목적은 상식이 안 맞잖아.
더, 더 큰 그림이다.
<laughs> 교육비를 한 사람에 뭐 얼마씩 받겠어? 만 명을 받을 거야? 그건 아니잖아.
네.
여기에 백억을 넘게 넘는데 네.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봐. 일 년에 삼 퍼센트는 남아야 된단 말이야?
네.
한 달에 그래도 한 사, 오천은 나와줘야 이걸 하는 의미가 있지. 본인 단가도 있을 거 아니야.
순수익으로, 그죠?
어.
그러면, 어.
사천, 사천. 그래도 한 삼천은 나와야 돼. 못 나와도. 그럼 일억 매출해서는 삼, 사천 안 남아. 그러면 적어도 일억 오천, 이억까지는 돼야 돼. 근데 이걸 이렇게 한다는 거는 내 생각에는 뭔가 사업적인 접근보다는 어떤 뭐 사명감? 그리고 축구, 우리나라 축구를 발전시키겠다. 우리나라 축구를 좀 더 선진화시키겠다. 뭐 유럽형으로 만들겠다. 우리나라 축구 강국으로 만들어서 뭐 어떻게 우리나라의 경쟁력을 높이겠다. 이런 의미가 난 큰 것 같아. 내 생각엔 그래. 뭐 부동산을 산 패턴을 보면 산 이건 아직 뭐 두 개밖에 없지만 영국에 어느 어떻게 런던에 어떻게 있는지는 내가 모르지만 어찌됐건 이거는 뭐 재테크를 위해서 뭔가를 했다기보다는 하나는 그냥 집을 하나 산 거.
음.
그리고 나머지 축구 이거는 후배 양성을 위해서 뭔가를 한 거. 아버지와 뭐 의기투합이 돼서 이걸 한 거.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뭔가 이런 것들을 운영하려면 적자 날 수도 있잖아, 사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적자를 메꿀 수 있는 뭔가 소득이 나올 수 있는 부동산을 지금 찾고 있을 것 같은 생각도 좀 들어. 이백억씩 받은 지 몇 년 됐는데.
이제 한 이, 삼 년 정도?
뭐 삼 년이라고 치면 육백억, 그거 못해도 한 삼사백억 있을 텐데, 여기 백몇십억 들어갔지만 여기서 또 대출했잖아. 사십억 정도 대출했잖아. 근데 요새 예를 들어서 누가 건물 사고 누가 건물 사고 하면은 자꾸 그 안 좋은 쪽으로 몰고 가니까 좀 눈치를 보고 있지 않나, 좀 시기를 조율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지.
아.
왜냐면은 현금 예를 들어서 은행에 백억 뭐 이백억 넣고 있으면 은행에서 대우는 해주지만 그 돈이 크게 뭐 그게 막 재테크가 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거든. 물론 이 아버지의 성향에 따라서 재테크 방향이 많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걸 집 하나 사고 이렇게 했다는 거는 축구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크고 거기에 사명감이 많은 거야.
어.
난 잘 모르지만, 왜냐면은 그렇지 않았으면 백 퍼센트 건물부터 샀어. 여기 안 밝혀진 걸 수도 있어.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아, 예. 예, 예.
거, 근데 이게 정말 맞다면 건물부터 사서 예를 들어 월세 충분히 해놓고 내가 뭐 소득을 충분히 만들어 놓고 한 게 아니라 이거부터 했다. 그러면 나는 돈 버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거든. 그럼 사명감이 상, 상당히 있어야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상, 한 큐에 뭐 백, 백몇십억 이렇게 투자하기 어려워.
모르는 건물이 있으면 얘가 달라져.
네. <laughs> 그 전까지.
<laughs> 네, 달라집니다. <laughs> 나온다면 달라지지만 지금 요것만 봤을 때는 축구나 이런 거에 대한 애정과 사명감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다는 거.
음.
그리고 이게 공사라는 게 들어가 시작이 되면 하다 보면 분명히 늘어나. 어, 근데 이렇게 이거 일을 벌이면 맨날 여기 가 있을 거거든, 공사한다면. 왜냐면은 식당을 처음 해보는 사람이 프랜차이즈로 이제 식당을 오픈하면 이, 삼 일에 한번 가봐, 물론 자주 가보지. 이, 삼 일에 한번 가봐도 크게 문제는 없지. 왜냐면 프랜차이즈에서 어느 정도 해주니까. 근데 자기가 주방장 출신이고 요리를 잘 할 줄 알면 식당 가서 식당을 이제 오픈하려면 오픈 그 인테리어를 하면 맨날 가서 이거 보고 저거 보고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이거 몇 센치 이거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축구를 본인이 잘 알고 있으면 그분도 그 아버지도 선수를 했었어?
네.
그러면은 여기 살아 지금. 그러니까 그거를 했을 때 자기가 운동하고 뭐 샤워하는 것들, 자기가 겪어왔던 그 과정들을 이건 이랬으면 좋겠다 분명히 이런 생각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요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성격이 그런 정도면 가서 잘못됐으면 뜯는단 말이야. 응, 다시 뜯고 이거 다시 해야 된다. 이렇게 한단 말이지. 분명히 돈이 더 든다고 하겠지. 괜찮다고 할 거야.
아, 우리 아들.
<laughs> 어, 하는 김에 난 제대로 해야 된다. 이 성격이란 말이야.
저도 그런 분이라고 좀 많이 보였거든요. 뭐 모르시죠? 그분 누군지. 네.
어. <laughs> 어, 모르지만 이제 이 정황상 내가 보니까 그래.
아, 아.
정황상. 왜냐면 이런 것들을 먼저 사명감 갖고 한다는 거는 그냥 심심해서 하는 수준은 아니거든. 예를 들어 만수르가 뭐 예를 들어 축구장 사업 이거랑은 완전 다른 문제야. 왜냐면 이 정도라면 내가 거기 애착이 크고 이거에 대해서 상세히 알고 뭔가 내가 제대로 해보겠다 이게 크단 말이지.
네, 거기에 손흥민 형이 있거든요.
음.
이 형제인데 같이 축구를 했었고 이제 손흥민만 빵 터졌고 손흥민 형은 지금 거기 코치로.
음. 아. 아, 힘들겠다. <laughs> 아, 그 형 되는 분 힘들 것 같아.
왜요?
정신적으로 힘들 것 같은데. 물론 동생이 잘 나가서 자랑스럽고 좋은 부분도 있겠지. 그렇지만 아, 나도 잘하고 싶다는 그런 게 좀 있을 거야. 그리고 이제 장남이면서 뭔가 내가 잘했어야 되는데 이런 건 좀 있지 않을까? 그 공사하고 이런 거에 상당히 많이 관여가 돼 있을 것 같아. 결국에는 이제 정확하게 보고할 거는 이제 큰아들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 아버지가 그렇게 깐깐하면은 밑에 있는 코치가 무슨 말인지 알지? 응. 이거 다 해야 되거든. 어.
저를 보는 것 같네요.
아, 그래? <laughs> 아, 너 힘들구나. <laughs> 어, 어, 그랬구나. 어, 내가 깐깐하지. <laughs> 어, 어떻게 하니, 그럼. <laughs> 대충 할 순 없잖아.
그쵸.
그, 그분도 똑같이 생각할 거야. 대충 할 순 없잖아. 이왕 하는 거 정확히.
아, 그 형,
어찌됐건 총체적으로 정, 정리를 한다면 지금 뭐 재테크를 하거나 이런 쪽보다는 본인 집 그리고 그 외에 뭐 사명감 이걸로 뭐 축구장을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 그리고 건물을 앞으로 뭐 당연히 사게 되지 않을까? 근데 그 건물 사는 것도 잘 사야지 잘못 사면은 뭐 누구처럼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질문 있습니까?
잘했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어, 그렇다니까?
아.
<laughs> 좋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하신 부분 댓글 쓰시면 짧은 건 댓글로, 긴 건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사 생활을 할 때는 뭐 풍족하게 살았는데 딱 그만두고 보니까 집 한 채 남았어. 뭐 이런 정도로 은퇴하는 경우가 많아. 대기업 임원들의 재테크는 사실은 와이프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우가 많아.